이번 시간은 신재생 에너지 설비 중에 지열 설비의 유지관리 점검 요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열 설비를 말씀드려보면, 지열 설비는 국내에 크게 수직 밀폐형 또는 수평 밀폐형 지열 설비가 있고요. 개방형 설비 또는 SCW 설비라는 설비가 있습니다. 이 밀폐형 설비는 5개의 수백 미터에 달하는 지중 열교환 배관을 설치를 하고요. 이 지중 열교환 배관 안에 물이나 부동액, brine을 순환시켜서 주위의 땅과 간접 열교환을 하여 지열을 이용하는 그런 방식이고요. 개방형 방식은 5개의 심정을 설치를 해서 심정 펌프에서 지하에 지하수를 퍼 올려서 지상에서 지하수를 직접 이용하거나 또는 중간 열교환기를 설치를 해서 지하수가 가지고 있는 지열을 이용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지열 설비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은 지열 히트펌프가 있고요. 2차 측으로는 지열 히트펌프에 연결된 2차 측 순환펌프 또는 냉온수 순환펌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열을 이용하기 위한 지열수 순환펌프 또는 brine 순환펌프 또는 1차 측 순환펌프가 연결이 되게 됩니다. 지열 히트펌프 구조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지열 히트펌프 이 장비 본체에는 2차 측에 냉수 공급 배관과 환수 배관이 연결이 되고요. 지열 측에 공급 배관과 환수 배관이 연결이 됩니다. 냉온수가 들어오는 부분에는 strainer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에서 열교환을 한 후 냉온수 배관으로 냉온수가 공급이 되게 됩니다. 이 내부에 보면 장비 용량에 따라서 콤프레셔가 1개나 2개 또는 용량이 클 경우에는 6개까지도 콤프레셔가 이제 설치가 되고요. 이쪽에 지열 측과 냉온수 측에 각각 열교환기들이 장비의 용량에 맞춰서 설치가 됩니다. 이 열교환기에는 사방 밸브가 설치되어 있는데 냉방이나 난방 모드에 따라서 사방 밸브의 개폐 위치가 바뀌면서 두 열교환기가 응축기나 증발기의 역할이 서로 교환이 되게 됩니다. 지열 설비의 평상시 유지관리 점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장비에 설치된 각종 온도계라든지 압력계 이런 밸브들의 개방 상태, 설치 상태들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보온재의 훼손 상태라든지 결로가 발생되는 이런 상태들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보온재 상태를 살펴보실 때는 히트펌프 장비 안쪽에도 냉매 배관이라든지 이 배관들이 연결된 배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부 쪽에서 결로가 발생되지 않는지, 보온재가 손상되어 있지 않는지 이런 부분들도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히트펌프 및 배관의 누수 여부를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흡입 측과 토출 측 밸브들의 개방 상태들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운전 항목과 관련해서 센서나 계기류의 원격 제어 상태를 확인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 지열 히트펌프에 보면 물의 흐름을 감지하기 위해서 지열 측과 냉온수 측에 유수 감지 센서, 플로우 센서가 설치되거나 또는 차압 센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펌프가 작동이 되고 물의 흐름이 이 센서에서 감지가 되어야만 별다른 알람 없이 정상적으로 히트펌프가 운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그 각각의 값들은 장비의 조작반과 그 다음에 지열 설비의 자동 제어 컴퓨터라든지 조작 제어반에서 각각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의 그런 그 표시 장치에서 이 값들이 제대로 뜨고 있는지, 그리고 그 값들과 이러한 그 온도계 압력계의 값들이 일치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열원 공급 측의 압력, 그 냉온수 공급 측의 압력, 그 다음에 지열원 공급 측의 온도, 지열원 환수 측의 온도, 그 다음에 지열원 공급 측의 온도, 냉온수 환수 측의 온도를 확인하도록 그렇게 저희가 점검표를 구성을 하였는데요. 이 각각의 그 온도나 압력 값들은 이 장비의 운전 상태를 나타내주는 중요한 수치이기 때문에 가급적 매일매일 체크를 해보시면서 기준이 되는 당초 설계의 장비 일람표에 있는 공급 온도나 환수 온도, 그리고 당초에 그 압력이 잘 유지되고 있는지를 비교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저희 점검표의 비고란에 그런 그 기준값들을 함께 기록을 해 두셨다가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히트펌프에 공급되는 공급 전압과 전류에 대해서 체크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그 전류나 전압값들은 이 장비의 제어반에 장비 자체에 그런 그 전압이나 전류를 체크할 수 있는 계기들이 부착이 되어서 장비의 조작반에서 표시가 되는 그런 장비들도 있고요. 또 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자동 제어 그 메인 중앙 제어반에서 전체 이 그 지열 설비에 들어오는 전류나 전압값들을 체크하도록 보통은 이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개별 장비마다 다 그렇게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그 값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분기나 또는 1년에 한 번씩 하는 성능 점검 때에는 각각의 장비들의 그 값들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안전 관련된 항목들을 살펴보면은요. 먼저 히트펌프 제어반의 경보 이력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모든 히트펌프에는 각각의 그 제어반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제어반에서는 히트펌프가 운전이 되면서 내부의 냉매의 압력이 너무 높거나 낮거나 또는 냉수나 냉온수나 지하수의 온도가 너무 높거나 낮거나 또는 물의 흐름이 감지되지 않는다든지 이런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알람들이 발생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알람들은 이 장비 제어반 뿐만 아니라 이 지열 자동 제어 제어반들에서도 같이 뜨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값들은 보통은 또 우리 그 방제실에서 통합 방제실의 컴퓨터에 의해서도 원격으로 이제 감시가 되도록 되어 있으니까 일일 점검을 하시면서 항상 이런 그 각 장비마다 알람이 발생한 부분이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히트펌프와 순환펌프의 interlock, 배수 제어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지열 자동 제어 설비에서 히트펌프를 가동하기 전에 brine 순환펌프, 1차 측의 brine 순환펌프와 2차 측의 냉온수 순환펌프를 먼저 가동을 시키고 이 두 가지 펌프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면 히트펌프가 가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런 부분들에 에러가 생기고 또 히트펌프에 설치된 물 흐름 감지, 플로우 센서라든지 차압 센서가 작동되지 않는다면 또 히트펌프가 가동되지 않고 경고를 발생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일상적인 상황에서 큰 이상이 없다라고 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별다른 알람 없이 진행이 될 테고요. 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히트펌프의 가동 그 빈도가 높지 않다라고 하면 주기적으로 분기마다 한 번씩 각 히트펌프마다 이런 연동 상태들을 수동으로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동액의 수질 상태와 농도의 비중에 대해서도 주기적으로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1차 측 brine 순환펌프 배관 계통에 적정한 곳에서 그 brine을 채취를 하시거나 또는 뭐 했다가 설치되어 있다라고 하면 지열원 측에 했다에서 드레인을 시켜서 이제 부동액을 채취한 후에 부동액의 수질 상태, 오염 정도 육안으로 확인하시고 비중계를 이용해서 부동액의 농도가 당초 채워 넣었던 부동액의 농도를 잘 유지하고 있는지를 보실 필요가 있고요. 간혹 보면 부동액 이 brine 라인 측에 보충수 배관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지중에 설치된 지중 열교환기 배관에서 누수가 발생되었을 때 이 보충수 배관을 계속 열어두시게 되면 보충수가 계속 공급이 되면서 부동액의 그 비중이 농도가 희석이 되는 그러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미처 이제 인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가끔 그 지열 히트펌프의 동파가 발생되는 그런 이제 사례도 있기 때문에 뭐 제 생각에는 이 brine 계통에 연결된 보급 배관은 가급적이면 밸브는 평상시에는 닫아두셨다가 그렇게 닫아두신 상태에서 지중 열교환기 배관 쪽에서 이제 누수가 발생된다고 하면 이 brine 배관의 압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일상적인 체크하는 과정에서 1차 측 지열원 측의 배관의 압력이 떨어진 부분들을 체크를 하실 수가 있을 테고요. 그렇다면 이제 누수 위치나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시고 나서 필요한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지열원 측 배관과 2차 측 냉온수 배관에는 에어 벤트가 이제 설치되어 있고요. 가끔 안전밸브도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배관상에 설치되어 있는 그 에어 벤트에 연결된 밸브들이 잘 개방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이 자동 에어 벤트 상단에는 공기를 배출하는 배출콕 밸브가 있습니다. 그런 밸브들이 잘 열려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밀폐형 팽창 탱크나 2차 측 배관 측에 안전 밸브가 설치되어 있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안전 밸브에 연결된 배관 측에 밸브가 설치되어 있다면 잘 개방이 되어 있는지, 안전 밸브의 상태는 어떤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이 지열 히트 펌프 계통에 장비 수리를 위한 작업이 있을 경우에는 필요한 안전조치를 취하도록 하시고 관련된 안전교육을 실시하시고 그 내용을 점검표에 기록해 두시면 되겠습니다.